안녕하세요, 섭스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2019년 8월에 쿼터급 바이크인 야마하 R3로 입문하며 들었던 비용을 기준으로 바이크 입문 비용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첫 번째 바이크는 중고로 구입했습니다. 이 바이크고요. 이 바이크는 2017년식 야마하의 YZF R3입니다. 2019년에 제가 구입할 당시 주행거리는 14,000km였습니다. 또한 SC 프로젝트 풀배기로 튜닝이 돼 있었고 구조 변경을 완료한 상태였습니다. 여기서 구조 변경이란 바이크의 구조를 변경할 시 나라의 인증을 받는 절차를 말합니다. 이 구조 변경을 받지 않으면 불법이니 중고 바이크 구매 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구입한 금액은 425만원입니다. 이렇게 바이크를 구매하셨다면 바이크를 샀다고 나라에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근데 신고를 하려면 이륜차 보험이 필수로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륜차 보험은 책임보험과 종합보험 두 가지로 나뉘는데, 종합보험은 신규 이륜차 가입 시 가입을 받아주지 않는다는 소리도 있고, 이륜차 신고 시에는 책임보험만 있으면 되기에 저는 책임보험으로 가입했습니다. 당시 나이 만 28세 기준으로 가입 비용은 48만원이었습니다. 종합보험이 되시는 분들은 종합보험으로 넣으신 걸 추천드립니다. 보험을 드셨다면 필요한 서류인 이륜차 사용 폐지 증명서, 양도 증명서, 판매자 신분증 사본, 보험 가입 증명서를 가지고 동네 이륜차 등록하시는 곳을 알아보시고 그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는 구청에 갔더니 동사무소로 가라고 해서 동사무소로 가서 했습니다. 미리 알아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가셔서 이제 서류를 작성하고 구매한 금액을 적어내면 적절한 심사를 거쳐서 심사를 거친 금액의 5%를 세금으로 지불하게 됩니다. 저는 17만 5천원을 냈습니다. 이렇게 바이크에 관한 금액은 마쳤고요. 이젠 이 바이크를 안전하게 타기 위한 안전장비에 들어간 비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의 바이크마트라는 곳에서 모든 장비를 샀고요. 장비를 오프라인으로 살 수 있는 몇 안 되는 업체 중 하나에서 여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헬멧은 홍진사의 i70을 샀습니다. 현재 홈페이지 가격 기준으로 22만 7,500원입니다. 그 다음은 자켓. 자켓은 저도 다이네즈를 사고 싶었지만 아무래도 많은 장비를 한꺼번에 사다 보니까 가성비적인 측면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어서 저는 베릭사의 자켓을 구매했습니다. 어깨 보호대, 팔꿈치 보호대가 들어있고 봄, 가을, 겨울에는 입을 수 있는데 여름에는 더워서 못 입습니다. 여름용 메쉬 자켓을 하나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홈페이지 기준 26만 6천원입니다.
다음은 바지. 바지는 블랙비 자칼의 라이딩 진을 샀습니다. 무릎 보호대와 골반 보호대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16만 3천원입니다. 그리고 장갑은 파이브사의 RS3을 샀습니다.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여성용이더라고요. 어쨌든 가격은 59,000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저는 롱부츠보다는 이제 일상생활에서도 신을 수 있는 스타일을 원했어서 L1사의 티텍 신발을 샀습니다. 가격은 14만 1,000원입니다. 이렇게 제가 바이크 입문 당시 들었던 총 금액은 576만 1,500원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종 소형 면허가 없으신 분들은 이종 소형 면허를 따는데 또 추가적인 금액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저는 이종 소형 운전면허 학원을 등록해서 이종 소형 면허를 땄는데요. 금액은 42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제가 입문 당시 들었던 비용을 말씀드렸는데요. 영상을 참고하시고 바이크 입문 시 금액적인 부분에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